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기타를 들고 나왔는데요. 지금 레슨 받으시는 분이 구매해 달라는 기타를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찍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일요일 아침인데 일어나자마자 이런 연습을 했어요. 이제 이 피크가 굉장히 두꺼운 피크예요. 헤비 1.20mm 아주 두꺼워요. 뭐 삼각형이든 물방울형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피크를 들고 이 왼손으로 기타 소리를 막고 이 피크 스트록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팔은 안 움직이죠? 손목만 1번 선을 기준으로 해서 상하 왔다 갔다. 기타 이 피크가 뒤쪽으로 안 빠져요. 내 얼굴 코 아래쪽에서 이 직선으로 내려. 미세하게 약간 뒤로 가는 것 듯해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제가 20대 때는 이 연습을 하루에 1시간씩 쉬지 않고, 속도는 부드럽게 했다가 강하게 했다가 이렇게 연습을 강하게 힘을 주고 하면 겨울이라도 땀이 나요. 손을 펴도 돼요. 펴면 편해요. 근데 연습을 하려고 하면 손을 오므리고 하는 게 좋아요. 주먹을 꽉 쥐라는 게 아니고 살짝 그렇게 하면 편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의도적으로 움직여야 연습이 돼요. 그러면 손이 풀려요. 그러면 강한 피크라도 부드러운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원래 부드러운 피크를 하면 더 소리가 예쁘겠죠. 근데 이걸 매일 연습하는 것보다는 하루 1시간 정도를 쉬지 않고 해버리면 어떻게 보면 뭐 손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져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연습해도 되고, 아, 오늘 손목이 좀 뻑뻑하다, 좀 굳어졌다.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기능이나 근육이나 이렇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반대적으로 보면 이런 연습을 더 많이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16비트 리듬을 연습할 수도 있어요. 짠, 짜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자자잔, 짠, 짜자자자자자, 짠, 짜자자자자잔, 짜자자자자자. 그냥 왔다 갔다만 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매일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매일 하신다는, 매일 1시간씩 하라는 게 아니라 하루에 이제 10분 정도는 매일 거칠게 소리가 나요. 그 피크 또 두꺼운 걸 쓰세요. 얇은 거는 부러져요. 손 풀기. 이 연습은 마치 일식 주방장이나 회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매일 칼을 갈아 놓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프로들은 더 열심히 하겠죠. 가수 송창식 씨는 이런 연습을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연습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래 프로의 실력이 유지가 되니까요. 언제든지 방송을 할 수도 있을 정도로 무대 설 수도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 놓는 거죠. 그렇게 안 하면 굳어져 가지고 프로로 활동할 수가 없어요. 그래, 아마추어들은 10분 정도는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레슨 가면 이 연습만 2시간 하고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굉장히 그 리듬을 칠 때 편하고 소리도 예뻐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같이 해요. 하라고 안 해요. 전에 여기서 이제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 거리가 거제도거든요. 거제시인데 거기 개인 레슨 받는 분이 계셨는데 1시간 반 정도 가서 2시간을 수업하는데 2시간 동안 이것만 하고 또 1시간 반 달려오고 이랬어요. 같이, 저도 똑같이 연습을 해요. 자, 시작하면 아무 대화 없이 이것만 하고 2시간 하고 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제가 수업이 영상이라서 길게는 못하고, 저 아침에 이제 이거 연습을 한 20, 30분 했거든요. 집 식구들이 좀 시끄러웠을 거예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좀 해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멜로디 연습을 할 때 피크를 방금 이제 아래 위로 상하로 움직였죠. Down up으로. 아, 여기 이제 멜로디도 마찬가지예요. 멜로디도 down up down up. 뭐 어떤 줄을 해도 상관없어요. 2번을 해도 이게 잘 밀려서 안 내려가거든요. 피크가 강하니까. 이거를 은연중에 손을 이렇게 밑, 아래로 위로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래서 피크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소리가 좀 잘 나요. 멜로디 해줄 때는 이렇게 하면 좀 걸려요. 예, 요거는 본인들이 편하게. 그래서 이제 이게 얇은 건 잘 되는데 이 두꺼운 거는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도 해줍니다. 이렇게 강하게 손을 여기 붙여서 해도 돼요. 붙여서 해도 되고 이렇게 강하게 손에 힘을 딱 주고 부드럽게 하려 하지 말고 강하게. 지금 저는 3번을 이렇게 5칸 누르고 하거든요. 이제 이걸 한 5분 정도 하면 손이 어느 정도 부드럽게 되면 이제 왼손을 움직여요. 왼손은 어디든 한 칸씩 이렇게 움직여요. 빨리 하려고 하지 않아요. 천천히 정확하게. 이렇게 갈 때 첫째 손가락은 고정, 둘, 셋, 넷. 반대로 거꾸로 내려오기. 새끼손가락부터. 오른손은 down up. 크게. 처음에는 천천히 하죠. 줄도 바꿔도 돼요. 이렇게 빨라지면 이런 식으로 빨리 이제 되겠죠, 나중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연습을 하기도 하고 또 F 코드를 잡고 코드 이동을 하기도 해요. 슬로시험. 포크 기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 스트로크 칠 때 부드러워지죠? 예, 이 연습을 매일 혼자 계실 때 시끄러우니까 이 연습을 해가지고 아래쪽에만 왔다 갔다 해도 중간에만 왔다 갔다 해도 그 낮은 저음을 왔다 갔다 해도 돼요. 손목을, 팔을 전체로 움직이지 말고 손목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손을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안, 이렇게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 그대로 움직입니다. 피크를 바로 딱 세운, 피크를 딱 바로 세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각을 주지 않습니다. 그대로 딱 중심을 잡고 멜로디도 저도 나이가 들어서 이게 좀 많이 굳었거든요. 한때 이제 막 칠 때는 정말 부드러웠는데, 그래서 이 연습을 하셔야 되겠다. 그래서 영상을 찍습니다.